아,
Snake, are you okay? Snake?
아, <laughs> 씨. 저것만 안 뒀으면, 이게 내가 조금 놓친 부분이라 생각하는데요. 저것만 안 뒀어도 조금, 아, 할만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래요. 지금 제가 시간이 없군요. 더 가야 되나? 더 밀어야 되나? 친구, 더 밀어야 되나? 어찌할까? 밀면, 밀면, 밀면. 좀 생각을 해서 함흥 밀면? <laughs> 함흥 밀면? 밀면? 함흥 밀면. <laughs> 오케이, 밀면. Queenside castle 할게요. 네, 킹 이동할게요. 어, 잠깐만. 실수, 실수. 큰일 났다. 자, 어, 네, 상대방 분께서 아주 회심에, 네, 퀸 에이 파이브 회심 들어가셨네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주 상대방 분께서, 어, 아주, 어, queenside pressure를 주려고 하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laughs> 비포가 하지 않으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에프 쓰리 쪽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프 쓰리 pawn 먹어요. 나이트를 치워요. 그럼 얘를 빵 먹겠죠. 그럼 나이트가 체크를 빵! 빵빵 빵빵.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laughs> 빵빵 빵 그림이, 어이, 빵빠라 빵, 어, 빵, 빵 그림이 있어? <laughs> 맞춤 그림이 어디고 빵. 뭐야 이거? 아, 아재라 그런가 봐. 아, 근데 제가 학생들, 진짜 어린 학생들 가르칠 때는 빵, 빵이란 단어를 진짜 많이 써요. 어, 왜 그러냐면 내가 어느 순간부터 아이들이 약간 효과음을 넣어주니까, 강조를 해주니까 집중이 잘 된다는 걸 느꼈거든요, 갑자기. 그래서 기물을 먹을 때 빵이란 단어를 써야겠다 싶어서 수업에 도움이 된다고 느껴서 자주 실제로 많이 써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갈게요, 이거. 요걸로 가겠습니다. 시간 없, 어, 일 분밖에 없어. 잠깐만. 여러분 이제 설명 멈춰. <laughs> 뭐야, 잠깐만. <laughs> 설명 멈춰. 어, 십육 초, 십육 초 안에 나 이길 수 있을까?
예약수, 예약수 싸움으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씨. 잠깐만. 와, 치사한 녀석. 나 예약수를 파악을 하다니. 아. 자, 몸풀기 좋았어요. 몸풀기 어떤 거 알죠? 아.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자, 한 번 더 몸풀기. 이분의 일 초 어때요? 이분의 일 초. 블렛을 지금 이 아이디로 한 번도 안 했거든요. 블렛을. 오늘 한번 블렛 한번 해볼게요. 블렛. 이분의 일 초. 좋아, 좋아. 친구 좋아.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내가 포지션 이겨놨어요. 아, 좋아. 체크, 체크. 아주 좋아요. 네, 또 상대 아무것도 못하게 해보고. 비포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렇게 아주 좋아요. 얘 먹고. 오케이, 체크 한번 땡기고 바로 옆으로 가고. 네, 체크, 얘 먹고. 오케이, 때리고, 얘 가고, 얘 가고. 오케이. 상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먹어야겠다. 나이스! 어! 뭐야, stalemate야! 아, 뭐야, 이거! 우와! 미쳤다, 이거. <laughs> 씨. Stalemate야! 와! 미쳤다. 와! 다 이긴 걸 stalemate 했네. 아, 아, 생각도 못했어요. 아, 이 녀석 다 설계했네. 아, 설계하고 있었네. 이거 그냥 밀었어도 되고, 아, 이- 이쪽 폰으로 먹었어도 되는 건데, 아, 치사한데? 블렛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진짜 일 분. 여러분 일 분 한번 해볼게요. 일 분. 자, 해봅시다. 일 분. 진짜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자.
자, 과연 자, 이 친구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거 치사한 녀석. 치사한 거 낫다 지금. 아, 이렇게 해서 일로 갈 거야. 아, 치사한데? 조금 치사해요. 어, 좀 세 보이는데 이 친구. 살짝 마음에 안 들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퀸 이렇게 가려나? 아, 좋아. 큰 결심. 지포 나와요. 지포. 오케이, 빠졌네. 오케이. 이거 그냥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폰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 친구 봐. 이거 뭐야, 이거. 미쳤어, 얘. 아, 내 칠 초 남았어? 어, 뭐야? 어, 안 먹었네, 상대방이. 왜 안 먹었지? 어, 큰일 났다. 사 초. 아, 시간으로 이기려고 이 친구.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오샤! <laughs> 본격 피지컬 체스, 피지컬 게임 체스. 난 체스를 둔 게 아니라 마우스 클릭을, 클릭 게임을 한 겁니다. <laughs> 이겼죠? 아, 지금부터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체스가 아니다. 마우스 클릭 게임이다. 피지컬 게임이다. 피지컬 게임이다. 체스를 두는 게 아니다. 좋아. 나이스! 여러분, 이건 체스야! <laughs> 블랙은 체스였어. 체스가 아니다. 마우스 클릭 게임이다. 봤나요? <laughs> 아, 깔끔한데 마지막. 그렇지, 체스입니다. 아, 좋아. 마무리가 아주 좋아요. This is chess. 네, 로지텍 진짜 옛날에 약간 게이머 활동을 해서 지사공삼 하고 있죠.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